둘, 셋, Light Twinkle! 안녕하세요, 뷰티박스입니다. 네, 저희 그룹은요, 뷰티박스 안에 다양한 매력을 가진 화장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것처럼 저희도 다양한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멤버들이 뷰티박스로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저희 데뷔곡인 타이틀곡 RAT A TAT은요, EDM 기반의 funky한 groove를 가진 uptempo 팝 댄스곡으로 아주 한 번만 들어도 기억에 쏙쏙 남는 중독성을 가진 곡인데요. 아주 발랄하고 상큼한 저희의 매력을 가득 느껴보실 수 있는 곡입니다.
누군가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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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똑똑똑. Who are you? 대체 누구일까? Is it true? 내가 원하던 넌 내 문을 두드린
네, 저희가 아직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인 걸그룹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구시 수성구 홍보대사를 뽑아주셔서 위촉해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구시 수성구를 아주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구청 홍보대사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쿵쿵 심장이 나던데 클럽보다 요란해 커지는 볼륨 감당이 안 돼. 뿜뿜 뿌뿌뿌 뿜뿌뿌뿌뿌 놀라서 도망치지 마.
예쁘게 나오남? 예쁘게 여러분, 여기는 바로 수성구에 위치한 짜잔!
대구에 오는 게, 수성구에 오는 게 처음인데 너무 예쁘고 공기도 좋고 너무 재미있는 시간 지내고 있어요.
힐링의 장소 그리고 인생샷까지.
다들 또 보세요.
저희도 너무 사진 2000장 찍었어요. 네. 강추!
네, 우리가 여기에서 버스킹 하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사람도 많아서 기대해 주세요.
네. 네, 기대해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공연 시작 전에 주의사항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laughs> 앞이 안 보이지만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카메라 지금 찍고 있는.
Don't know what you say, just RAT A TAT TAT TAT. 전화기 저 우르르 쾅쾅.
달콤한 사랑의 기분
으로 한번 찾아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떡할래요? 이런 내 맘을 잘
유튜브로 구독 꼭 해주세요. 오늘 즐거웠어요. 다들 즐거운 산책하다 들어가세요. 네, 수성구 주민 여러분들, 저희 열심히 여기 수성구 홍보 많이 할 테니까 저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뷰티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성구 화이팅!
수성구 이쁘다.
뿜뿜.